자, 본문 오에서 여러분들이 가져가야 될 부분인데 이제 두 번째 케이스입니다. 특정한 과거의 시간을 언급하고 있죠?
네.
특정한 날이기 때문에 전치사 on 붙였고요. 천구백칠십오 년 유월 이십구 일 내가 네 살 때
생일 그죠.
스티브 워즈니악이 tap, 이게 두드렸다거든요. Tap. 원래 tap이 두드리다 이런 뜻이 있어요.
네.
A few key. 왜 a few를 붙였게요, 창훈아? 얘가 셀 수 있는 명사고 몇 개의 키를 건드렸다, 두드렸다, 그죠? 그의 컴퓨터 키보드에서. 그랬더니 어떻게 됐어? 철자들이 나타났다. 여러분, 얘는 무슨 동사? 일 번 자동사, 이 번 자동차. 얘 완전 자동사로 쓰였죠.
네.
나타났다. 스크린에 나타났다. 얘는 수동태 되면은 그냥 끝나는 거야. 뭐 was appeared 이런 거 절대 안 돼, 정아야. 정아야.
무슨 소리야 이게?
자, 여기는 과거지. 헐, 이걸 어째? 과거 완료가 나왔네. 그가 방금 만들어낸 거야. Personal 컴퓨터를. 그러면 얘보다 왜 얘가 먼저게? 컴퓨터를 만들어야 그 다음에 두들기고 나오지. 빔을 만들어야 빔 프로젝터를 쓰지. 빔 프로젝터를 쓰고 빔을 만들 수 있니?
없어요.
엄마 아빠가 결혼을 해야 남친룩을 낳았지. 남친룩이 나오고 엄마 아빠가 결혼하면 음 말이 안 되는 거잖아. 당연히 얘가 과거 완료가 돼야 돼, 얘들아. 알겠니? 적어도 과거나 과거 완료가 돼야 돼. 조심하세요, 시제. 개인용 컴퓨터를 만든 것이고 우리 이런 거를 주격 관계대명사라고 합니다. 맞습니까?
네.
그 개인용 컴퓨터가 선행사죠. 하나의 개인용 컴퓨터가 가능하게 했다. 하하, 이런. 아까 inspire 목적어 to부정사 나왔지, 동시가. Allow도 목적어 to부정사지.
네.
자, 따라해 봅시다. 우리 지난 시간에 외웠던 열일곱 개의 to부정사를 목적어로 취하는 동사. Want, hope,
Want, hope, wish, wish, encourage, ask, allow, cause, pursue.
wish, encourage, ask, allow, cause, pursue. 됐어요? <laughs> Allow 목적어 to부정사. 그 개인용 컴퓨터가 사람들로 하여금 키보드에서 타이핑하는 것을 가능하게 했고, 자, 여기 병렬 구조가 숨어있네. 얘는 누구랑 병렬 구조일까? 김시우, 김시우, 김시우.
예.
잘했어요. 얘하고 병렬 구조죠. To type하고 보는 것을 가능하게 했다. 사실은 to가 생략되어 있는 거죠. 그 결과들을 보는 거야. 모니터에서. 자, 따라해 봅시다. Simultaneously.
Simultaneously.
동시에잖아. 동시에 아닙니다. 동시에. Simultaneously는 at once라고 쓸 수도 있고요. At the same time이라고 네 단어로 쓸 수도 있습니다. At once나 at the same time 동시에 모니터상에서 결과를 볼 수 있게끔 했다. 그래서 여기까지가 다 관계 대명사 절이 되는 겁니다. 얘네들은 다 부사 역할을 하는 거예요. 따라해 봅시다. 남학생들만. 문장 끝에 부사나 부사구는 동사를 수식해준다.
문장 끝에 부사, 부사구는 명사를 수식해준다.
명사 어떤 새끼야? 동사를 수식해준다. 깜짝이야.
나도 명사라.
문장 끝에 부사나 부사구는 주로 동사를 수식해준다.
부사나 부사구는 주로 동사를 수식해준다.
동시에 보는 거. 동시에 보는 거. 얘가 원래 동사잖아, 그지? 동식이 친구. At the sight of the brilliant device. 자, 이제 본 거야. 뭘요? 훌륭한 기기를 본 거야. 누가요? 항상 일하느라 바쁜 스티브 잡스. 이름이 잡스야. 밥 잡스? 마스크 잡스? 자, 제안했다. 누구에게? 워즈니악에게. 여러분, 여기 숨어있는 게 무시무시한 게 숨어있죠. 워즈니악에게 제안했다. that 이하 해야 한다고. 이거 당위절. 자, 주절의 동사의 자리에 따라해 볼게요. 주장, 제안, 요구, 명령, 조건.
주장, 제안, 요구, 명령, 조건.
주장, 제안, 요구, 명령, 조건, 권고 등의 동사가 주절의 동사면 that 이하 해야 한다고. that절의 주어가 동사 해야 한다고. 그래서 여기 should가 생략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하나의 새로운 사업체를 시작해야만 한다. 이거 지금 과거니까 과거 동사지. 근데 여기는 왜 동사 원형 써야 된다고?
Should 생
should가 생략되어 있으니까. 이런 걸 우리는 주장, 제안, 요구, 명령, 조건, 권고 등의 동사가 앞에 나올 때 뒤에 that절을 당위절. 선생님이 광석이에게 얘기했다. 광석이는 머리를 깎아야만 한다고. I suggested that 광석, 광석 cut his hair. Should cut이야. 그런데 선생님이 시호한테, 선생님이 제안했다. 시호한테 온몸을 제모해야 한다고. 이런 거 써, 안 써? 이런 건 당위절로 쓰기 힘들지. 왜? 온몸 제모했을 경우에 무슨 충격파가 올지 모르니까.
너 혹시 비키니 입어본 적 있니?
와.
아니요.
나도 없어. 그래 물어본 거야. 물어본 거야 그냥. 우리가 비키니 입을 일이 없잖아. 맞지 준영아? 팔꿈치 다 나왔어? 봐봐. Or 너 혹시 엑스맨?
엑스레이.
광석아 휘둘러. 자, 워즈니악은 집중합시다. 위대한 발명가였다. 그러면 얘는 워즈니악은 introvert야 extrovert야?
Introvert.
아직 안 나왔지만 introvert죠? 그런데 워즈니악이 파트너로 삼았어 스티브 잡스를. 그랬더니 어떻게 했어? 그러나 자, 파, 이거 무슨 뭐 이과는 다 however죠, 그죠? 그럼 연결어 문제 내기 겁나 힘들겠지?
네.
거의 다 however야. 거의 다. 워즈니악은 할 수 있었다. 훨씬 더 많은 일을. 그럼 much more things라고 봐도 되겠죠? 자, 우리 비교급 형용사를 강조해주는 여섯 가지 한번 따라해볼까? E,
스,
분, 이분?
와, still, far, a lot, much.
E, S, far, a, 뭐, by far. 자, 김시효만. Is far 얼마 by far?
예?
Is far 얼마 by far?
Is far.
와, 일부러 못하는 척. 자, 재문 한번 보여줘.
와, is far by far?
어, 약간 베트남 같아. 자, 동시가 원어민 발음은.
Is follow by.
이거 진짜 욕같이 들렸지.
스팔로, 진짜 스팔로.
여러분, 이거는 비교급 형용사 강조해주기 때문에 반드시 뒤에 비교급 형용사 와야 되죠.
네.
그러면 여기서 퀴즈. 이 중에서 최상급을 강조해줄 수 있는 세 개는요?
Much.
얘는 비교급 형용사도 강조해주고 최상급 형용사도 강조해줘. Even the most beautiful. 최상급도 강조해줄 수 있어. 자, 어? 연결어 하나 바뀌었네. In fact, 사실 그 두 남성은 만들어냈어. Form, 형성했어. 우리 one of the 복수명사 나오죠?
네.
그러면 one of the 복수명사 찾아야겠지. 여기 있는 거야, 복수명사가. 가장 유명한 파트너십들 중에 하나를 형성한 거야. 어떤 시대에? 따라해볼게요. Digital era.
디지털 era.
Digital era.
이때 era는 period라든지 time, 시대, 시기 이런 단어로 바꿀 수가 있습니다. 디지털 시대의 가장 유명한 파트너십들 중에 하나를 형성했다.
스티브 잡스는 워즈니악이 개발한 컴퓨터를 가지고 엄청난 소프트웨어를 만들었지. 그리고 빌 게이츠는 마이크로소프트를 창업, 창업했지. 여러분들이 만약에 그 당시에 살았다 생각해봐. 동식이는 컴퓨터를 만들고 광석이는 소프트웨어를 만들고 시오는 여친을 만들고. 자, come up with 무슨 생각? 해내다. 생각을 해냈다. 워즈니악이 생각해냈다. 영리한 엔지니어링 아이디어, 공학적인 아이디어를. 그리고 잡스는요. 잡스는 would find, 찾아냈다. 한 가지 방법을. 자, to부터 가로요. 어, 원래 polish 하면은 다듬다, 광을 내다 이런 말이죠. 얘가 첫 번째 to부정사의 동사 원형. 패키지, 포장하는 게 두 번째. 셀이 마지막 세 번째 동사 원형의 병렬 구조입니다. 여기서 it이 받은 게 뭘까요? 광석아, 재문아, 준영아, 창훈아, 정화야, 세준아, 시호야, 동식아. it이 가르치는 거.
엔지니어링.
A clever engineering idea, 이게 일 번. A way가 이 번. 일 번이야. 자, 일 번이라고 생각하는 사람. 나머지는 다 일 번으로 가세요. 자, 일 번이요. 영리한 공학적인 아이디어, 그거를 다듬고 그거를 포장하고 그걸 파는 방식을 만들어낸 거야. 찾아낸 거야. 이해되니, 창훈아? 네, 여기까지 필기해 주십시오. 질문도 받겠습니다.